어? 야, 이로치야! 와, 이거 껐다 켰어. 껐다 켰어. 없어졌으면 어쩔 뻔했어. 아, 방금 화면이 멈췄어요. 아, 돌았어. 생긴 게 쪼매난 애들이잖아. 색감이 나쁘지 않아요. 아, 근데 데미지 진짜 안 들어가네. 한번 써봤고, 뭐 얘는 요 정도만 보는 걸로. 제비 반환 써야 돼. 달달. 오, 이쁜데? 아, 근데 해방비가 너무 많이 드네. 해방이 75,000이네요. 오, 크기도 딱 좋은데? 색감이 노말 꼬링크 같긴 하다. 도익남. 일단은 잠깐만요. 도익남. 요런 느낌이거든요. 아, 근데 원래 이뻐. 나는 이거 이쁘다고 생각하는데 원래 이쁜 것 같아요.
송곳니 전갈 포켓몬. 날개 소리를 내지 않고 하늘을 난다. 어? 이 집게 뭐냐? 긴 꼬리로 먹이를 잡아 송곳니로 급소를 공격한다. 먹다 말고 공격하네. 아, 이 렉이 있어서 그런가 봐요. 공격을 해! 와, 이거 아래에서 터졌네요? 이게 뜨네. 똥미로. 개체값은 에이, 312? 13, 11. 별 3개, 웬만하면 별 3개 줄 텐데. 그래도 희귀 포켓몬 중에 하나죠. 필드에 굉장히 안 떠서. 진하다! 와, 아래에서 이게 뜨네. 얘 싸쇼 있네. 오. 하도 애교 부리게 개많이 써서. 혹시 독수리 타법이세요? 상대하기 좋음. 그렇다고 합니다. 그래서 애교 부리기 주면서 좀 많이 나오죠. 강철의 상성, 애교 부리기. 스킬은 뭐를 추천하시나요? 얼음. 붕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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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땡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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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땡. 다음. 얼음 상성이죠.
댕. 아, 센스 오졌고. 격투가 나오길 바랬는데. 댕 싸쇼. 이렇게 격투, 페어리, 얼음 을 상대로 야무치고요. 이벤트 다 했네요. 끝났네요. 편하게 하죠 이제. 오늘도 물론 편하게 했지만. 아우, 안 떴다. 반짝이는 안 떴고. 자, 이 친구 귀여워. 개체값은 진화하고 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게 별 한 개였는데 별 두 개만 돼도 선방한 건데. 와, 이쁘다. 오! 이쁜데요? 정강석화의 파괴강선. 오, 별 두 개다. 그래도 강충이네요. 아, 아쉽네. 와, 근데 CP 왜 이렇게 안 올라? 응? CP 안 오졌다. 오, 직구리. 이쁘다. 귀여워. 맞아볼게. 아! 엄청 아프네, 씨.
되게? 아씨, 파괴강선을 못 써봤네. 바위라서 반감이라. 파괴강선 써도 괜찮을 것 같은데, 바위 빼고. 생각보다 빨리 차네요. 나쁘지 않네. 막 좋지도 않고. 근데 기대를 너무 안 해서 그런가? 괜찮아. <laughs> 기대가 1.